어? 야, 야, 나도 야! 아, 하나만, 야, 나도 하나만, 나 오징어 진짜 하나만, 하나만, 형제 하나만. 어. 어. 아.
짜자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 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쪽에서부터 핵불닭 소스를 이용해서 만든 매운 낙지 버섯 볶음 준비했고요. 이쪽은 전복으로 탕수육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매운 음식이 너무 땡겼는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전복, 버섯, 낙지 삼합. 아, 아, 어, 어, 다 됐다. 네, 다음 요리는 수비드 문어랑 남은 낙지로 만든 낙지덮밥까지 먹어볼게요. 수비드 문어는 다섯 시간 동안 조리했어요. <laughs> 문어 크기 대박. 아, 거의 이거 문어가 아니라 스테이크 맛이 나는데? 와, 낙지덮밥이 이렇게 밥이랑 먹으니까 간이 딱 맞아서 너무 맛있어요.
와, <laughs> 낙지밥 진짜 맛있다. 요 남은 수비드 문어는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서 친구들이랑 좀 나눠서 먹을게요. <laughs> 최고다 진짜. 잘 먹었습니다. 안녕. <laughs>